영상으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스터큐는 이렇게 보시면 사 기가와 육십사 기가, 팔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로 나눠져 있고요. 팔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저 가이드 책자 한번 보시고 꼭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우선 열면 부스터큐 본체가 있습니다. 포트를 먼저 설명드릴게요. 여기는 에이치디엠아이, 이쪽은 파워 연결 및 차량 카플레이가 되는 유에스비 단자 쪽 연결하시는 거고요. 이쪽을 열게 되면 아래쪽은 심카드 슬롯과 위쪽은 에스디카드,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용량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제품 하단을 여시면요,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구성품으로는 A, A to C 타입과 C to C 타입이 있어요. 차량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요. 추가 사은품으로는 추가 전력 포트가 있습니다. 이 추가 전력 포트는 차량에 연결했는데 자꾸 재부팅이 된다, 전력이 부족하다고 싶으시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단품을 연결하고 차량에 꽂으실 텐데요. 자꾸 리부팅이 되신다면 이 파워 전원 전력 포트를 사용해서 여기에 이 제품을 꽂으시고요. 그리고 이 포트는 그대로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는 포트에 꽂고 요 나머지를 다른 전력 쪽에 꽂아주시면 전력이 추가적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전력 공급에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구성품 소개는 이걸로 마치고요. 이제 부스터큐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